안녕하세요. 소신이들, 오늘은 즐거운 추석이에요. 저희가 아무래도 결혼하고 첫 명절이다 보니까 뭔가 기준을 만들어야 되는 것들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요. 사실 요번 추석 때도 부모님들 뵙는 일정을 그냥 별 생각 없이 저희 쪽을 먼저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저희 언니랑 저희 엄마가 아무개 쪽을 먼저 가는 게 예의가 아니냐고 그러더라고요. 먼저 물어보기라도 하라고. 그래서 저는 진짜 그런 게 있나 하고 이제 이아무개랑 얘기를 해봤는데 아무개도 상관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그런 게 있더라도 자기는 싫다고, 그냥 우리나 부모님들 일정에 맞춰가지고 편한 대로 하자고 말을 해주기는 했는데 조금 찝찝. 그건 그거고 기분 좋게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아우, 하나 이것 좀 들어주라.
어, 또 내가 갖다 놓을게.
지금 저기다 다 놓을 건데 한 번에 놓고.
아, 내가 갖다 놓을게요.
지금.
지금?
응. 맨날 화장을 먼저 했는데 오늘은 옷부터 갈아입을게요. 짜잔! 오늘은 바로 명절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아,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커버 메이크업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게 사실 린다지였는데 갓사배님 영상을 보니까 뭔가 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안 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발라줄 거는 바로 요 아이인데 스킨톡에서 나온 거예요. 사실 엄청 오래전에 요청을 받았던 건데 리뉴얼 된다고 기다리다가 이제서야 소개하게 됐어요. 그래서 올해 테스트를 하게 됐는데 거의 한 통 다 썼죠? 요게 아이고, 리뉴얼 되기 전 거예요. 보면은 어, 성분은 그대로인데 이렇게 용량은 더 커지고 가격은 더 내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용기 바꾼 거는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예전 거는 좀 촌스... 제가 이거를 소개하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아하랑 바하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토너예요. 이 성분들이 피부결 정리나 좁쌀 케어에 되게 좋은데 조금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거 없이 정말 사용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피부 결대로 여기 보면은 이게 이렇게 물 대신에 제주 녹차수를 사용하기도 했고 약산성 토너라서 뭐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음, 제가 이걸 쓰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거는 쓰다가 안 쓰면은 찝찝할 정도로 이 피부 정리가 되게 잘 돼요. 그래서 평소에 화장할 때 이렇게 좀 뜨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정말 만족감이 높을 거예요. 가격도 이 용량에 비해서 저렴해가지고 막 그냥 쓰기에도 부담이 없기 때문에 가성비도 되게 좋다. 그러면은 크림만 발라주고 바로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현아, 지금 엄마한테 전화 좀 해줘.
자고 있었어.
누가 자라 그랬어?
졸린 거 어떻게 하란 말이야.
짜잔! 추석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아,
아, 이쁘다.
예뻐?
응.
뭐?
아니, 메이크업 말고 옷이.
아, 뭐야. 메이크업이?
메이크업 그냥
그냥.
음, 화장.
추석 get ready with me가 끝났습니다. 짐꾼. 어? 아, 원래 목걸이 안 하고 나왔나?
어, 귀걸이만 했어.
아. 추석 메이크업 같아? 화면으로 봐봐. 뭔가 단아한.
그것보다 약간 화장 뭐 하나 빼먹은 사람 같아.
아, 그래서 오늘 마스카라 안 했어. 또 뭐 빼먹었나?
그러니까 뭐 진짜 뭐가 빼먹었다기보다 완성되지 않은 느낌?
그러면 어떡해. <laughs> 그래?
아, 근데 나쁘지 않아. 그게 더. 난 이게 더 좋아.
이게 더 나아? 어, 그래? 출발? 근데 진짜 우리 집 먼저 가도 되나? 그런 건 상관없나?
그게 약간
약간 좀, 좀 찝찝해?
아니, 아니 난 전혀 찝찝하지 않지. 근데 그런 게 있는 게 확실히 뭐 <laughs> 어디 써있는 룰도 아니고 그런 거잖아.
왜 그런지 모르겠네.
에이, 근데 뭐 이런 거는 안 따지는 사람도 많을걸?
그래? 하도 네이트판만 봐가지고.
그냥 스케줄 봐가지고 맞는 거에 따라서 하는 게 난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해.
그치. 근데 그거는 우리 생각이고 또 부모님들 생각은 그렇지 않을 수 있으니까 서운하실까?
부모님들은? 난 잘 모르겠어. 이거에 대해서 한 번도 얘기해 본 적이 없어서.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 나는 뭐 남자 쪽을 먼저 가야 된다는데 이런 건 전혀 상관이 없거든?
응.
근데 소위 부모님이 그렇게 말을 해주신 거잖아. 승현이네 쪽 먼저 가라.
먼저 가요.
근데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뭔가 우리 부모님이 되게 존중받는 느낌을 받았어.
음...
그래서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
저희가 결혼하고 처음 맞는 명절이잖아요. 저희도 결혼을 처음 해봐가지고 뭔가 이렇게 서로 상의해가지고 결정할 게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또 추석이라고 선물을 뭐를 해야 할까 고민을 해봤는데 선물이 뭐죠?
캐시.
그렇습니다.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아.
그치, 가장 좋지. 얼마를 드리기로 했냐면 말해도 되나?
상관없지?
저희가 삼십씩 드리기로 했거든요. 근데 금액을 정하는 것보다 저희, 저희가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항상 똑같이 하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나는 사실 똑같이 안 해도 상관이 없거든? 소희가 해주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뭘 해주고 싶다 하면 난 어 해드려. 우리 부모님은 필요 없으니까 안 해도 돼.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 싸움이 생기더라고.
응.
내가 봤을 때.
음,
왜냐면은 나는 이제 소희 부모님한테 하는 것도 신경 안 쓰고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
응, 응.
그래서 우리 부모님한테 뭔가를 해주더라도 소희 신경을 안 써. 왜냐면 나는 너희 부모님한테도 이렇게 해주는데 신경 안 쓰니까.
똑같이.
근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하나하나가 뭔가 쌓일 수가 있어.
저 조그맣게 쌓이면은
어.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다 똑같이 해버리면은 이걸로는 평생 싸울 일이 없는 거지.
맞아. 처음부터 그렇게 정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어. 방구 꼈지?
아니?
아니야? 뭐야 이 젖 같은 남자는.
너 입 벌린 거 아니야? 기가 막히다. 태안에 왔습니다. 여기는 음, 태안의 로데오 거리. 도착했어요. 돌! 토리! 아, 안녕하세요. 엄마! 우리 왔어.
너 어딨어 근데?
배,
안녕하세요.
배고파. 우와, 맛있다.
감사합니다. 양말을 신어가지고 물이 보여가지고.
여기 물 없어. 나도. 아, 저기 세 방울 있는 거?
아니, 세 방울 보였기 때문에 조심을 하라는 거지.
아, 어, 그래.
어디든 있을 수 있는 거야. 세 방울 있으니까.
그 눈에 보이잖아. 그 세 방울 말고는 물 없는 게.
안 보이는 게 있을 수 있지. 지금 내가 눈이 별로 좋은 상태가 아니잖아.
아, 진짜?
응.
아, 안경 쓴 거 같은데.
이거 비, 비누칠이 돼 근데?
<laughs> 몰라. 비는데 거품이 안 나.
아.
우리 지금 이거 첫 끼야.
많이 먹어?
네.
왜?
네.
누구요?
야, 이걸 자꾸.
아니에요, 줄게.
어, 참.
여기.
어머, 난 주지 마.
아니.
엊그제 병원비도 냈는데. 여기 마셨던가 봐.
그 저기 약간은 주지도 않더니 딱 몇 대 끄는다.
아, 상관.
네가 두려우니까.
맛있어.
맛있어, 무젓이.
하나 먹어봐.
고마워.
응?
예.
고마워.
엄청 맛있어.
그지 맛있지?
음.
왜 이렇게 맛있냐?
그니까 산 거 같아.
응.
맨날 누가 이렇게 밥 해주면 좋겠지.
응.
내가 돈 많이 벌면 가정부 하나 하고 안마사 하나 두는 게 내 꿈이었어.
저희랑 너무 똑같네요, 저희랑.
아무것도 이런 거 없어.
안마사 했잖아, 이 사람아.
어디 갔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야, 신현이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소화도 시킬게요. 저희 이걸로 할게요.
아, 이게 나가, 나가.
야, 그 나와.
나가, 난 저기 바람 쐬고 와.
이것만 정리해놓을게요.
정리고 뭐 그냥 가, 내가.
어디 차 바람 들어가려고 했더냐?
아니, 걸어가려고요.
걸어가, 걸어가는 게 좋아.
갔다 오자. 잘 거야? 응? 잘 거야?
음.
좀만 그럼 저리 가면 안 돼?
딱 반이야 나는.
자리가 많이 남잖아. 너, 넌 옆으로 가도 똑같잖아.
불편해 옆으로 가.
난 옆으로 가면 티비가 보기가 힘들어져.
근데 누구 기준으로 내가 옆으로 가면 똑같아. 나도 불편하지.
조금만 가, 여기 한 오 센티미터만.
몇 센치?
응.
아니 몇 센치?
오 센티미터.
오 센치?
어.
오 센치 가면 그냥 벽에 달라붙겠는데?
조금만 달라붙어.
아, 그럼 이 점 오 센티미터씩 가자.
오케이, 이 점 오 센티미터 먼저 가.
너 먼저 가.
<laughs> 먼저 가.
먼저 가.
<laughs>
내가 이 점 오 센티미터가 <laughs> 얼만큼인지 모르니까 네가 움직인 걸 보고 이제 그대로 그만큼 할게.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아, 조금만 가, 현아. 이 점 오 센티미터고 나발이고 조금만 가. 나도 조금만.
그건 안 되지. 공평하게 가야지. 그게 싫으면 그냥 이대로 있고.
아, 아, 좀 더 옆으로 가. 아.
아니 소희야, 내가 너보다 덩치가 크지?
응? 응.
그러면은 내가 육십, 너가 사십 퍼센트 정도의 비율로 있는 게 맞아.
개소리 마. 야, 여기 이렇게 자리 많잖아, 현아.
여기 이렇게 팔 대는데요.
조금만 가, 똑같아.
뭐가 똑같아? 그거 네 기준이지. 내가 그렇게 느끼지 않는데 왜? 너 나 대봤어?
짜증나. 어, 좀 갔다. 에이, 에이. 어, 어, 너무 좋아. 아, 이 정도면 딱 좋지. 응, 내가 도와줄게.
엄마 잠옷 입었는데 찍으면 어떡하냐?
아니, 그냥 이거 엄마 안 찍어. 아, 좀 어찌저찌하다. 어질어질해? 응. 그만해. 내가 알아서 할게.
묻히는 거야?
응.
아이고 기억난다. 그 호주에서 하던 거. 얘는 안 익었어 그냥. 내가 하죠?
어.
일단은 꾸준히. 어...
어디가?
주위를 살펴야지 요리를 할 때. 이런 거 소희가 잘하네. 잘하는 거 이제 서로 나눠서 하자. 또 뭐 잘해?
응, 이거 끝이야.
나? 줘.
너가 하게?
내가 해야지. 너가 내가 잘하는데. 일 차는 여기까지만. 한 마리만 더 할까? 잘 드시고세요.
자,
응? 내가?
내가 이거 해줄게. 나 저거 좀 쉴까?
에이 소희야?
응?
네, 같이 있어줘야지 재밌지.
무슨 재미? 응, 잔소리해.
맛있어.
어.
내가 저기 있을까?
아, 내가 이거 하라고?
응.
그럼 너 뭐 하는 거야?
얘네들?
떴으니까.
아, 다 되면 불러.
이제 다 됐어.
응? 짜잔. 좀만 들어가요. 됐어요.
나는 누가 얼굴 만져주면 제일 좋아.
눈 뜨면 안 돼?
음. 그러면 내 영상 찍는 거 아니지?
찍는 건데?
하얀 수건이라도 이렇게 할까? 이렇게 마사지는 기분 나지, 이 사람은.
내가 잘못했구만. 너무 뜨거우면 얘기해.
응.
아니 이게 리프팅 팩이거든? 리프팅 팩인데 사람이 한 이십 년은 늙어 보이는데?
그게 어쨌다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들, 들리네, 다
와우.
너 진짜 허해졌다.
들리.
음.
안 한 데는 왜 이렇게 검으냐?
<laughs> 엄마 원래 피부색. 어때?
복숭아 냄새나.
뭔가 특별한 느낌이 나?
응?
그건 모르겠어?
<laughs> 꼭 저 뭐 같다? 입술 리코로 저 하는 거 끈적끈적한 것이.
립스틱 같지? 응.
왜?
어노잉 오렌지 같아.
뭐 뭐라고? 어노잉 고렌지? 그게 뭐야? 뱀 허물 같다. 야, 팩도 잘생겼어. 눈?
음, 그 심각해.
봐봐.
입술 왜 이래? 입술도 목이 물렸어?
이상하다. 펭귄맨 같아.
뭘 좋아져? 나 목이 끔찍해.
아, 문 열지 말라고 충고해줘. 그거.
근데 네가 열어, <laughs> 너가 열자고 해서 연 거야.
에?
너가 덥다고 열자고 해가지고 연 거야. 내가 열자고 안 했어.
에이, 또 뭐 책임 전가를 그렇게 하지.
아니 그걸 까먹었나 나한테 계속 그러더라고. 자기가 충고했다고. 어 그래 근데 네가 <laughs> 열었다고 그걸 지금 얘기해 준 거야. 모르는 거 같길래.
아, 그건가 보다. 그럼 내가 그 열면 근데 이거 여, 여기에서 목이 들어온 것 같은데 그랬더니 네가 아니라고 한 그 말 때문에.
음, 아니라고는 안 했어.
아니야, 내가 아니라고 했어. 방침만 있다고.
알았어.
알았다고?
음, 미안.
사과해 그럼. 진심을 담아.
진심을 담아 미안.
응, 짜증.
<laughs>
아, 아까 나도 화내서 미안.
어.
근데 너도 화내지 않았나?
어, 한서 미안.
뭐야,
듣기 싫다고?
들었어?
응.
뭐야, 되게 조그맣게 말했네.
뭘 되게 조그맣게 말해. 음. <laughs> 내 하품 소리는 왜 그래?
꼴보기 싫지?
아니?
그럼 뭐 어떤데?
그냥 좀 길다.
긴가 보지. 뭘 물어.
어, 왜 이렇게 길게 나오지?
그러니까 꼴보기 싫지.
아니?
최대한 꼴보기 싫게 할수록 시원해.
<laughs> 맞아. 이따 나오면 내가 최대한 시원하게 해볼게.
최대한 꼴보기 싫게 해봐.
나올 것 같아. <laughs>
이렇게 해야지 시원하지. 어우, 시원하다.
어, 꼴보기 싫어.
온몸이 풀리네.
어, 세상 꼴보기 싫어.
스트레스까지 풀렸어.
나는 스트레스 받아. 나도 할래. 어, 웃겨. 못하겠어. 저것이 무엇이냐? 바로 나래대교. 이게 이렇게 돌아가지고 빙글빙글 나선형으로 돌아서 이렇게 쭉 가는 거야.
옆에 손잡이랑 잘 어울리는 옷이.
그래? 손잡이랑. 어, 이쁘다.
어, 야, 움직였어.
어? 뭐가 움직여?
이거 지금 흔들리잖아.
어, 이 다리 원래 흔들려.
진짜?
어. 와, 하늘이야. 나 여기 서 있어. 봐봐. 하늘 좀 멈춰봐. 하늘 봐. 하늘 다 찍히지?
어, 멋있다.
이곳은 안흥항입니다. 안흥항. 성묘 가고 있어요. 아, 하늘 진짜 맑다. 여러분, 그럼 이만 안녕.